그거 왜 자꾸 반말이야? 내가 지금 반말한다고 해서 너도 지금 나한테 반말하는 거야? 야, 너 뭐 무조건 눈에는 눈, 이에는 이야? 아니, 내가 아무리 반말을 했더라도 네가 나한테 존댓말 해주면 내가 속으로 내가 지금 계속 이분한테 반말을 하고 있구나. 이분 나한테 존댓말 해주는데? 아, 나도 존댓말 써야겠다. 하고 깨달을 수가 있잖아. 그거 왜 자꾸 가래? 나 왜 그냥 조용히 있을게. 네가 나한테 말 안 시키면 되잖아. 너보다 먹을 만큼 먹었어. 너는 맨날 이 총구석에서 햇빛 받아가며 어, 논일하고 밭일하느라 그렇게 건늘었겠지만 나는 맨날 방구석에서 팽팽 놀고 먹어서 이렇게 동안인걸. 아, 그거 나보고 어쩌라고. 아하, 그거 뭐 그래, 이 세상에 뭐 사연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냐마는 네가 아무리 못생기고 아버지 없이 자라서 그렇게 막돼먹고 잘하는 거 하나 없고 몸에서 막 냄새 나고 돈도 없이 풍 걸린 엄마 그렇게 똥오줌 치워가면서 그 나이 먹도록 연애 한번 못 해본 것을 그게 뭐 내 잘못이니? 그 같이 만들어가는 거잖아. 어? 다 불확실한 걸 나한테 뭐라 그러지 마. 나한테 해준 게 뭐냐고 제발 따지지 좀 말란 말이야. 아우, 어. 근데 뭐 너처럼 깔아주는 애들도 세상에는 필요한 거니까. 그냥 너 나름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하렴. 응?